영화 촬영 도중 세례를 받다. 배우 맥스 에리치. 배우 맥스 에리치가 영화 서던 가스펠 세트장에서 세례를 받았다. 이 영화는 자신의 과거를 극복할 두 번째 기회를 얻은 록스타 사무엘 알렌의 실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 저는 영화를 촬영하는 중에 세례를 받았어요 라고 서른한 살의 배우 에리치는 말했다. 극중 제가 맡은 인물이 세례를 받는 동안 저 자신도 세례를 받고 싶다는 결론에 도달했죠. 저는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이 영화가 실제로 저를 예수님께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데려다 준다고 느꼈어요. 세례는 그의 삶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다. 저는 항상 제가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고 느꼈지만 세례를 통해 저는 더 깊은 단계에 도달했다고 생각해요. 이곳이 저를 위해 정하신 곳이라 믿으며 어떻게 하면 복음을 계속 전파하기 위해 이 분야와 저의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단계죠. 감옥에서 설교단까지. 이 영화는 마약 범죄로 감옥에 가게 된 천구백육십 년대 록스타 사무엘 알렌의 삶을 그리고 있다. 알렌이 지역 교회와 학교에서 마약 중독의 위험에 대해 연설한다는 조건으로 판사는 고소를 취하했다. 그는 이 두 번째 기회를 이용하여 아버지의 뒤를 따라 설교자가 된다. 맥스 에리치는 영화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가 강조되며 예를 들어 기독교를 거부하는 사람들도 결함이 있는 사람들에게서가 아닌 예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찾도록 격려를 받는다고 말한다. 사람들은 결점을 갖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와 직접 대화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자신의 독자적인 길을 찾으며 결점을 지닌 동료 인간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마치 자신이 완벽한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는 자기 자신에게 정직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 그는 많은 사람이 교회와 하나님, 예수님을 말할 때 어떤 특정한 것을 떠올린다고 생각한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을 꺼내기조차 싫어하거나 이야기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단지 당신이 사랑받고 있으며 용서를 받으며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용서하신다. 서던 가스펠이 고무적인 영화이긴 하지만 마약 중독, 인종차별, 학대 및 죽음과 같은 몇 가지 어려운 주제도 다루고 있다. 제가 이곳 로스앤젤레스에서 함께 교회에 가자고 청했던 사람들에게서 경험했는데요. 사람들이 때때로 하나님과 예수님은 용서하지 않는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에리치는 말한다.
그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벌을 주려는 부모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셨어요. 우리는 용서받았습니다. 따라서 그는 이 영화가 많은 사람에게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